천구백육십구 년 미국 펜실베니아주에서 태어난 켄 그리피 주니어. 그의 아버지는 빅 레드 머신으로 불린 신시내티 레즈의 중심으로 월드시리즈 이 연패에 공헌한 켄 그리피 시니어. 신시내티 고등학교에 진학해 야구뿐만 아니라 풋볼에서도 뛰어난 실력으로 주목받았던 그는 천재 소리를 들으며 많은 관심을 받게 됩니다. 하지만 주변 사람들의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면 크게 좌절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열일곱 살 때 아스피린을 이백칠십칠 개나 먹고 자살을 시도하기도 했었죠. 감정 기복을 컨트롤하지 못하던 그를 옆에서 지켜준 사람은 바로 어머니였습니다. 엄청난 가능성을 가지고 있던 켄 그리피 주니어가 드래프트에 나오자 당시 일 순위 지명권을 가지고 있던 시애틀은 큰 고민 없이 그를 선택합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싱글에이에서 오십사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일 푼 삼 리, 홈런 열네 개, 타점 사십 개. 천구백팔십팔 년 칠십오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이 푼 오 리, 홈런 열세 개, 타점 오십이 개, 도루 삼십육 개. 천구백팔십구 년 그는 원래 트리플 에이에서 시즌을 보낼 예정이었습니다. 시즌 개막을 앞두고 스프링 캠프에 합류한 그리피는 시범 경기에서 스물여섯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오 푼 구 리, 홈런 두 개, 타점 이십일 개를 기록하면서 열아홉 살의 나이로 메이저리그에 데뷔하게 됩니다. 사월 삼 일 오클랜드를 상대로 첫 타석에서 이 루타, 사월 십 일 홈경기 첫 타석에서 초구 홈런, 여덟 타석 연속 안타를 기록하며 엄청난 존재감을 보여주던 그리피. 그러나 손가락 부상으로 한 달간 결장, 신인왕 수상에는 실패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백이십칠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육 푼 사 리, 홈런 열여섯 개, 타점 육십일 개, 아메리칸 리그 신인 삼 위.
천구백구십 년 시애틀의 주전 중견수를 출장하면서 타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훌륭한 모습을 보여준 그는 메이저리그 역사상 두 번째로 어린 나이에 올스타전 중견수 선발 출장. 그리고 팔월 그의 아버지 켄 그리피 시니어가 신시내티에서 방출, 시애틀과 계약하죠. 팔월 삼십일일 경기에서 아버지와 아들이 모두 주전 라인업에 들면서 역대 최초로 한 경기 동시 출장. 구월 십사일 캘리포니아 에인절스와의 경기에서 일 회 아버지와 아들이 back-to-back 홈런 기록. 메이저리그 역사상 다시 나오기 힘든 명장면을 만들어내기도 했죠. 천구백구십 년 백오십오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홈런 이십이 개, 타점 팔십 개. 골드글러브 수상, 최다 안타 오 위, 타율 칠 위. 천구백구십일 년 개인 최고 타율을 기록하며 타점도 백 개 돌파. 기존 중거리 타자 이미지였지만 이루타가 열 개 넘게 늘어나면서 장타율이 증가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천구백구십일 년 백오십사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이 푼 칠 리, 홈런 이십이 개, 타점 백 개. 골드글러브 수상, 실버슬러거 수상, 타율 사 위, 오피에스 사 위, 아메리칸리그 엠브이피 구 위, 일 위는 칼 립켄 주니어였죠. 천구백구십이 년 투수의 공에 손목을 다쳐 메이저리그 데뷔 후 처음으로 부상자 명단 등재. 출장한 경기 수는 줄었지만 지난 시즌들과 마찬가지로 삼 할, 홈런 이십 개, 타점 백 개 기록. 심지어 올스타전에서 매덕스에게 홈런을 치며 올스타전 엠브이피 수상. 아버지와 아들이 모두 올스타전 엠브이피를 수상하는 진기록을 만들게 되죠. 천구백구십이 년 백사십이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팔 리, 홈런 이십칠 개, 타점 백삼 개. 골드글러브 수상, 장타율 사 위, 오피에스 오 위. 천구백구십삼 년 마침내 장타력이 폭발하면서 홈런 증가. 칠월 이십일 뉴욕 양키스와의 경기부터 이십팔 일 미네소타와의 경기까지 메이저리그 타이 기록인 여덟 경기 연속 홈런 기록. 공격과 수비가 모두 뛰어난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슈퍼스타로 인정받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백오십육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구 리, 홈런 사십오 개, 타점 백구 개. 골드글러브 수상, 실버슬러거 수상, 홈런 이 위, 장타율 이 위, 아메리칸 리그 엠브이피 오 위, 일 위는 프랭크 토마스였죠. 천구백구십사 년 시즌 초반부터 무서운 페이스로 홈런을 양산하던 그리피. 당시 메이저리그 역사상 오월 안에 이십 홈런을 친 선수는 미키 맨들밖에 없었는데 그 기록을 그리피가 더 빠른 페이스로 경신. 오월 이십이일 시즌 이십 홈런을 달성한 경기는 미국 이에스피엔에서 정규 방송을 중단하고 그리피의 이십 홈런을 생중계할 정도로 굉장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올스타 팬투표에서 역대 최다인 육백만 표를 넘기며 최다 득표.
메이저리그 선수 노조가 파업을 결정하면서 팔월 십일일 오클랜드와의 경기를 마지막으로 시즌 종료. 개인 통산 첫 번째 홈런왕이 되지만 단일 시즌 최다 홈런에 도전했던 그리피는 허무하게 시즌을 마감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백십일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이 푼 삼 리, 홈런 사십 개, 타점 구십 개. 골드글러브 수상, 실버슬러거 수상, 홈런 일 위, 장타율 삼 위, 아메리칸 리그 엠브이피 이 위, 일 위는 프랭크 토마스였습니다. 그리피는 공격만큼 수비도 굉장히 뛰어난 선수였죠. 타구를 판단하는 능력과 넓은 수비 범위, 다이빙 캐치와 펜스를 두려워하지 않는 열정까지 항상 몸을 던지던 그였지만 부상까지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오월 펜스 플레이를 하던 도중 손목이 골절되며 부상자 명단 등재. 다행히 예상보다 빠르게 복귀하여 시애틀 역사상 첫 번째 지구 우승에 기여하게 되죠. 천구백구십오 년 칠십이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오 푼 팔 리, 홈런 열일곱 개, 타점 사십이 개, 골드글러브 수상. 천구백구십육 년 역시 다이빙 캐치를 하다 손목 부상을 당해 이십이 경기 결장하지만 오월 이십사일 뉴욕 양키스와의 경기에서 개인 통산 첫 번째 한 경기 삼 홈런 기록. 천구백구십육 년 백사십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삼 리, 홈런 사십구 개, 타점 백사십 개, 아메리칸 리그 더블유에이알 전체 일 위. 골드글러브 수상, 실버슬러거 수상, 홈런 삼 위, 타점 오 위, 아메리칸 리그 엠브이피 사 위, 일 위는 후안 곤잘레스였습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시즌 초반부터 엄청난 페이스로 로저 메리스의 한 시즌 최다 홈런 육십일 개 경신이 유력했으나 아쉽게 최종 홈런 오십육 개 기록. 로저 메리스에 이어 아메리칸 리그 역대 홈런 이 위에 만족해야 했죠. 시애틀의 단일 시즌 홈런 타점 신기록에 리그 엠브이피 수상, 그리고 지구 우승까지 하면서 커리어 최고의 시즌을 보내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백오십칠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사 리, 홈런 오십육 개, 타점 백사십칠 개. 골드글러브 수상, 실버슬러거 수상, 홈런 일 위, 타점 일 위, 장타율 일 위, 득점 일 위, 아메리칸 리그 역사상 아홉 번째로 만장일치 엠브이피 수상.
천구백구십팔 년 베이브 루스, 루게릭에 이어 역사상 세 번째로 삼 년 연속 타점 백사십 개 돌파, 이 년 연속 홈런왕 달성, 오십 홈런 이십 도루를 기록하지만 모든 사람들의 관심은 내셔널리그의 마크 맥과이어와 세미 소사의 홈런 대결에 집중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백육십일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팔 푼 사 리, 홈런 오십육 개, 타점 백사십육 개, 도루 이십 개. 골드글러브 수상, 실버슬러거 수상, 홈런 일 위, 타점 삼 위, 아메리칸 리그 엠브이피 사 위, 일 위는 후안 곤잘레스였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시애틀의 홈구장 킹돔에서의 마지막 경기에서 홈런 기록. 새로 개장한 세이프코 필드는 킹돔에 비해 우중간 펜스가 십일 미터나 길었죠. 그리피를 비롯한 시애틀의 선수들은 펜스를 앞으로 당겨달라고 구단에 요구하지만 거부. 더군다나 친한 친구가 비행기 사고로 세상을 떠나자 가족과 가까운 곳에서 지내기 위해 트레이드 요청. 천구백구십구 년 백육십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팔 푼 오 리, 홈런 사십팔 개, 타점 백삼십사 개, 도루 이십사 개. 골드글러브 수상, 실버슬러거 수상, 홈런 일 위, 타점 삼 위, 아메리칸 리그 엠브이피 십 위, 일 위는 이반 로드리게스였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 베리 본즈와 그렉 매더스를 제치고 이에스피엔 선정 구십 년대 최고 선수상 수상. 천구백구십 년부터 천구백구십구 년까지 켄 그리피 주니어의 수상 내역 한번 보시죠. 이천 년 시즌을 앞두고 여러 팀들과 트레이드 협상을 하던 시애틀은 결국 그리피의 아버지 켄 그리피 시니어가 뛰었던 신시내티와 트레이드 합의. 연봉 이천만 달러가 예상되던 그리피는 스몰 마켓이던 신시내티와 충격적으로 낮은 금액인 구 년 일억 천육백만 달러의 장기 계약. 등번호 이십사 번을 계속 달고 싶어 했으나 토니 페레즈의 이십사 번이 구단 영구 결번으로 지정되면서 아버지의 등번호였던 삼십 번을 쓰게 된 그리피. 홈런 사십 개를 기록하지만 맥과이어와 소사가 있는 내셔널리그에서는 부족한 숫자였죠. 특히 중견수 골드글러브를 수상하지 못하면서 십일 년 연속 수상 실패. 이천 년 백사십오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칠 푼 일 리, 홈런 사십 개, 타점 백십팔 개, 득점 오 위, 홈런 구 위, 타점 구 위. 이천일 년 팔월 십일 샌프란시스코를 상대로 홈런을 기록하며 메이저리그 역사상 최연소 사백오십 홈런 돌파. 많은 사람들이 행크 에런의 홈런 기록에 도전할 수 있는 유일한 선수로 그를 지목했죠. 그러나 바로 이때부터 지속적인 부상이 그리피를 괴롭히게 됩니다. 이천일 년 백십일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팔 푼 육 리, 홈런 이십이 개, 타점 육십오 개.
이천이 년 햄스트링 파열, 슬개골 탈골, 칠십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육 푼 사 리, 홈런 여덟 개. 이천삼 년 어깨 탈골, 발목인대 파열, 오십삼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사 푼 칠 리, 홈런 열세 개. 이천사 년 유월 이십일일 세인트루이스를 상대로 통산 오백 홈런 달성. 불과 사 년 사 개월 만에 이백 홈런에서 사백 홈런까지 기록했던 그리피는 사백 홈런에서 오백 홈런까지 삼 년 구 개월이 걸리면서 행크 아론의 기록에는 멀어지게 됩니다. 이천사 년 햄스트링 파열, 팔십삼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오 푼 삼 리, 홈런 이십 개. 이천오 년 사 년 만에 한 시즌 백 경기가 넘게 출장하면서 신시내티 유니폼을 입고 처음으로 삼 할 삼십 홈런 돌파, 올해의 재기 선수상을 수상하기도 했죠. 이천오 년 백이십팔 경기 출장하여 타율 삼 할 일 리, 홈런 삼십오 개, 타점 구십이 개. 이천육 년 백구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오 푼 일 리, 홈런 이십칠 개, 타점 칠십이 개. 이천칠 년 백사십사 경기 출장하여 타율 이 할 칠 푼 칠 리, 홈런 삼십 개, 타점 구십삼 개. 이천팔 년 칠월 삼십일일 시카고 화이트삭스로 트레이드. 시즌 후 시애틀로 이적하면서 구 년 만에 친정팀 복귀. 성적은 좋지 못했지만 클럽하우스의 리더로서 팀 내 문제가 있을 때마다 훌륭하게 중재하는 모습을 보여준 그리피는 이천십 년 유월 삼일 메이저리그 은퇴를 선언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천십육 년 메이저리그 명예의 전당 투표에서 당시 역대 최고 득표율이었던 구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하며 헌액. 신인 드래프트 일 순위 지명자로는 처음으로 명예의 전당에 헌액된 그리피의 등번호 이십사 번은 시애틀 영구결번 지정. 이천십칠 년 사월 시애틀의 홈구장 세이코프 필드 정문에 켄 그리피 주니어의 동상이 세워지게 됩니다. 켄 그리피 주니어의 통산 기록 한번 보시죠. 항상 팀의 승리를 위해 몸을 던지며 수비하고 홈런을 쳐도 큰 세레머니 없이 조용히 그라운드를 돌던 그리피. 메이저리그 스테로이드 시절 유혹에 넘어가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경쟁했던 선수. 불가능해 보였던 행크 아론 홈런 기록에 도전한 선수들 중 가장 부끄럽지 않고 깨끗했던 유일한 도전자 켄 그리피 주니어.
메이저리그 역사상 가장 아름다운 스윙, 켄 그리피 주니어 이야기였습니다.